엄마, 우리 왔어요.
어, 우리 딸 왔어?
장모님.
배고파, 엄마.
조금만 있어.
깨끗이 좀 먹어. 질질 흘리지 말고.
이거 먼저 먹고 있어.
흘리지 말고 먹으랬잖아. 왜 이래 오늘?
괜찮아. 엄마가 나중에 치우면 돼.
뭐야, 손으로 어머님 앉으시면 다 같이 먹어야지.
괜찮아. 먼저 먹어. 배고플 건데. 딸, 이거 먹어봐.
장모님, 이 사람 새우 싫어해요.
어릴 때부터 까서 줘야 먹었어. 새우 싫어하는 게 아니고 까는 거 귀찮아 안 먹는 거야.
역시 우리 엄마가 날 제일 잘하네.
자, 먹어봐.
난 티비 보면서 먹을게.
다 먹고 일어나. 밥 남은 거 어쩔 건데?
괜찮아. 내가 먹을게.
아니, 저 사람은 처가댁에만 오면 완전 딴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집에서는 저 정도 아닌데 여기만 오면 애기가 되네요.
김서방, 제가 친정에 와서 딴 사람이 되는 게 아니야. 자네 집에 가서 변하는 거지. 집에서는 며느리이고 아내이고 엄마잖아. 어디에서도 쉬지 못할 거야. 친정 오면 오직 딸로 풀어지고 싶은 거지.
지금 옆에서 닦고 있잖아. 똑바로 버려.
청소는 나중에 하면 되잖아. 패스 패스 슛해 슛. 어이.
아빠 새우 까줘.
엄마한테 까달라고 해.
엄마 새우 까줘.
그래.
오늘 저녁에 국은 안 끓였어?
오늘 바빠서 국 끓일 시간이 없었어.
엄마도 새우 드세요.
엄마는 새우 안 좋아해.
엄마는 편식쟁이야. 넌 엄마 닮으면 안 돼.
김서방, 쟤는 며느리, 아내, 엄마 역할로 힘들 거야. 그래서 친정에 왔을 때만큼은 오롯이 딸로 엄마의 사랑을 마음껏 받았으면 좋겠네. 가족을 위해 헌신만 하는 내 딸이 기특하면서 마음이 짠하기도 해.
여보, 이거 먹어. 지금껏 당신 혼자 애쓰게 해서 미안해. 앉아서 먹어. 내가 설거지할게.
애틋한 친정엄마의 마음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